저는 한국의 이제 인천 송도에 살고 있는 윤도현입니다.
음.
지금은 이제 유한대학교 보건복지학과에 일 학년에 이제 재학 중이고 이제 자립활동가라는 활동도 같이 하고 있고.
아, 도현군, 어, 미안한데 나이가 어떻게 돼요?
스무 살이에요. 네.
오, 스무 살 진짜 파릇파릇하다. <laughs>
어렸을 적 저에게는 보육원이 전부였습니다. 보육원 안에 있는 초등학교에 다녔기에 외부와 접촉할 일이 거의 없어서 사회에 대해 알 수 있는 기회가 없었습니다. 초등학교 육 학년 때 제가 다니던 학교가 폐교되면서 처음으로 외부 학교로 나가게 되었습니다. 처음 사회다운 사회로 나가게 되는 상황 속에서 혼란스러움을 느낄 수밖에 없었습니다. 보육원 내에서도 어수선한 상황이었고 처음으로 접한 외부 환경이 낯설어서 적응을 잘하지 못했습니다. 지금은 되게 막 활동도 많이 하고 있고 이제 밝아 보이지만 사실은 어, 한때는 되게 적응, 학교에도 적응을 되게 못했었고, 갑- 어, 원래 초등학교 오 학년 때까지 원 안에서 학교를 다녔었어요. 이제 학교가 안에 있다 보니까 제가 생각하는 사회가 이, 여기까지만인 줄만 알았는데 이제 초등학교 육 학년 때 처음 외부 이제 원 밖에 학교를 다녔는데 너무 적응을 이제 못 하겠는 거예요. 너무 안 맞고, 어, 그러면서 되게 학교에 적응하기 힘들어했고, 어, 원 친구들 간에 왕따 아닌 약간 왕따를 많이 당했었어요. 그러니까 저는 되게 착한 길을 가고 싶은데 아이들은 뭐 반대로 이제 너도 그렇게 할 수 있는데 왜 너만 그렇게 항상 빼냐고 맨날 그런 이야기를 하니까 저절로 이제 소외가 됐던 것 같아요. 그 안에서. 그러면서 어, 또래 안에서 되게 상처를 많이 받았던 것 같아요. 또래한테. 어, 그때쯤 이제 멘토를 만나게 됐고, 어, 그 멘토와의 인연으로 이제 조금씩 이제 뭔가 회복하기 시작했던 것 같아요. 그 안에서 힘들었던 이야기도 막 이제 털어놓고 그 멘토분이 추천해줘서 그냥 우연치 않게 보게 됐는데 보호종료 아동 관련된 이제 영상이었고, 이제 상처로만 끝내지 말고 너와 같은 아이들을 돕는다는 사명을 주신 것 같아요. 기도 속 안에서. 그때부터 관심을 가지고 활동했었고, 사실은 제가 이제 고등학교를 공업 계열로 가다 보니까 음, 그냥 저도 어쩔 수 없이 가게 된 것 같아요. 그 학교도 제가 원해서 간 게 아니고, 그냥 어 이제 자립을 해야 되는데 취업해서 뭔가 혼자 돈을 벌어서 자립을 해야 된다는 그런 압박 때문에 되게 그냥 어쩔 수 없이 공업 계열에 갔던 것 같아요. 그러면서 일 학년 때는 되게 호기심에 그냥 열심히 다녔었는데 이 학년 때부터 점점 이제 이게 지쳐가는 거예요. 저한테 맞지도 않고 대학을 가야겠다고 이제 해서 그때부터 준비하면서 여러 이런 보호종료 아동에 관련된 이제 관련자들을 그냥 저도 그냥 닥치는 대로 만났던 것 같아요. 그냥 문을 다 두드려서 봤던 것 같아요. 이쪽에 대해서 잘 알아야 된다고 생각을 했기 때문에. 그러면서 막 일 년 동안 이제 수많은 사람들을 만나면서 이제 배웠던 것 같아요. 그 보호종료 아동이라는 아이들이 어떻게 살고 또 어떻게 케어하고 있고. 근데 알아갈수록 너무 심각한 거죠. 이 부분이 더 이제 알아갈수록. 그래서 이 일을 정말 해야겠다라고 이제 다짐을 했고 일 년 동안 대학을 준비했고 이제 어, 유한대학교에 이제 입학하게 돼서 지금은 이제 유한대학교 보건복지학과에 일 학년에 이제 재학 중이고 이제 그 외에 그러면서 이제 같이 뭐 자립활동가라는 활동도 같이 하고 있고, 저는 이제 뭐 큰 일보다는 이제 바닥에 이제 정말 관심을 가지고 도우려고 하시는 분들을 연결해 주는 게 저의 이제 사명이라고 생각해서 최근에 또 어머님들 모임이 있어요. 이제 한국에 지역에 이렇게 보호종료 아동을 돕고 싶어 하셔서 모이는 어머니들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그런 어머님들이랑 같이 뭐 기획도 하고 뭐 연결도 시켜주고 막 도움이 필요한 이제 도움을 주시겠다고 하셔서 그런 도움이 필요한 곳을 연결해주고 막 그런 작은 것부터 이런 것들을 해나가고 있죠. 네. 작년 시월에 처음 만났는데 저도 지금 믿겨지지가 않아요. 그 짧은 시간 동안 그게 어떻게 이루어졌지? 라는 생각을 저도 가끔씩 해요. 그냥 에스엔에스에서 만났어요. 음, 이상하게 그냥 기적처럼, 기적적으로 가까워진 것 같아요. 이렇게 아빠가 원래 위기 청소년 쪽에 관심이 좀 있으셨고 좀 학교 사역도 많이 하고 계셨고 그래서 그냥, 어, 사역적으로 만나게 된 건데 처음에는 그렇게 어, 뭐 가족이 될 줄 몰랐죠. 이제 사실 그런 이야기를 한 적도 없고 만나자고 했을 때 그냥, 어, 그날 이제 마음이 잘 통했고 어, 그때 이분이 나의 이제 부모님이 되어줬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많이 했었던 것 같아요. 뭔가 이 일을 하려면 뭔가 기둥이 필요하겠다 그런 생각이 많이 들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삼 주 뒤에 제가 이제 용기를 내서 얘기했고 이제 그걸 이제 받아들이셨는데 이제 엄마는 되게, 어, 당황을 하셨죠. 사실 이런 부분이 처음이시고 그러다 보니까 어, 뭔가 관계를 쌓는 게 필요했던 것 같아요, 시간이. 그래서 삼 주 뒤에 이제 엄마랑 이제 아빠랑 만나게 됐고 같이 이제 세 분, 세 명이서 이제 그래, 그때 만났는데 이제 그때 같이 저녁을 먹었어요. 근데 이제 엄마가 그때 저 얼굴을 보시고 처음 봤는데 그날 제 얼굴이 잊혀지지 않는다고 하더라고요. 그 이후에 이제 헤어지고 나서. 그래서 저는 어머니와의 소통을 위해 끊임없이 노력하였습니다. 코로나십구라는 장애물이 저희를 가로막아 비대면으로 소통할 수밖에 없었지만 지속적으로 소통하며 어머니와 서로에 대해 알아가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이런 과정 끝에 이제는 어머니가 안 계신다면 살 수 없을 정도로 많이 친밀해지고 끈끈해졌습니다. 놀랍게도 약 세 달 만에 이러한 기적 같은 일들이 저에게 찾아온 것입니다. 결국 저는 양부모님과 가족이 되어 같이 살기로 결정하였습니다. 삼 년간 같이 살면서 서로에 대해 알아가는 시간을 가진 후 정식 입양 절차를 밟기로 결정하였습니다. 입양을 신중하게 고민하는 것이 서로를 위한 길이라고 생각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이천이십 년 십이월에 바로 시설에서 퇴소하기로 마음먹었는데 주변 반응은 그리 긍정적이지만은 않았습니다. 저에게 스무 살이면 이제 어른인데 굳이 입양을 가야겠냐, 남이랑 부대끼며 사는 것보다 혼자 사는 게 편하지 않겠냐 등의 말들이 저를 향했습니다. 그러나 저는 보호 종료를 자유라 여기지 않고 입양을 구속으로도 여기지 않았습니다. 입양은 또 다른 형태의 가족이 되는 방법입니다. 그렇게 이천이십 년 십이월 십오일 저는 지금의 가족들과 함께하게 되었습니다. 제 나이 열아홉 살이었습니다. 서로 살아온 환경이 너무도 달랐기 때문에 함께 살면서 많은 갈등과 충돌에 직면하기도 했습니다. 그러나 그런 가정이 있었기에 우리 가족은 훨씬 더 단단한 진짜 가족이 될 수 있었다고 생각합니다. 서로를 아끼고 사랑하게 된 것입니다. 아버지께서는 지낼 곳이 없거나 생활에 어려움을 겪고 있는 보호종료 아동들을 대상으로 교회에서 쉼터를 운영하십니다. 현재 저는 쉼터에서 필요한 반찬이나 생필품 등을 지원하는 등의 여러 가지 활동을 하며 아버지를 돕고 있습니다. 저는 아버지를 도와 이런 활동을 하는 것이 너무 행복합니다. 이제 최근에 보호종료 아동들이 계속 이제, 어, 매스컴에 노출이 되면서 이슈화되고 있는데 그만큼 이제 앞으로의 변화가 기대가 되고 또 그에 따라 또 보호종료 아동들이 자립했을 때, 어, 안전한 사회가 되었으면 좋겠고 저는 이제 대학을 다니면서 공부를 열심히 해서 이제 사회복지사가 되어서 보호종료 청년들의 든든한 멘토가 되고 싶고 또 그에 따라서 선한 영향력을 펼치고 또 보호종료 아동 단체를 세워서 또 계속 어, 보호종료 청년들 쪽으로 계속 나아갈 예정입니다. 그래서 계속 저의 행보를 잘 지켜봐 주셨으면 좋겠습니다.